아이들이 소년재판을 받게 된 경우 모든 경우에 소년원에 수감되는 것은 아닙니다. 성범죄 유형, 디지털 성범죄 유형, 성착취 유형 등은 소년원에 수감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성과 관련된 게 아니라 하더라도 그 행위가 매우 중대하고 가혹한 경우입니다. 상해라든지 강도 같은 범죄의 경우에도 소년원에 수감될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가벼운 범죄라 할지라도 계속 반복되어 재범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되는 경우입니다. 네 번째로는 이 사건 자체가 그렇게 중대한 것은 아니지만 부모님이 사건의 중대성을 잘 파악하지 못하고 있어서 국가가 나서서 아이를 갱생시켜야 된다고 마음을 먹는 경우입니다. 가장 소년원에 수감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즉시 인지할 수 있는 것은 소년사건 진행 중에 소년원 들어가기 직전 단계인 소년분류심사원에 위탁된 경우입니다. 소년법 전문 변호사가 최대한 빨리 수감되어 있는 아이를 만나서 아이에게 분류심사원 생활을 어떻게 해야 될지에 대한 올바른 지도가 이루어져야 한다는 것이에요. 지금이라도 올바르게 대응하면 아이가 풀려날 수 있는 겁니다. 대한변협 등록 소년법 전문 변호사 조견 변호사였습니다.